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믿으며 주의 가르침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예, 사도행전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첫째 부분은 일 장에서 칠 장까지 예루살렘 교회의 설립과 성장을 말하고, 두 번째 부분은 팔 장에서 십이 장으로 유대 지역 중심의 복음 전도 사역과 또 유대 근방 지역의 그 복음이 확장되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오늘 본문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이방인 중심의 복음 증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안디옥에서 로마까지 전해지는 내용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전까지는 유대인의 사도로 불리는 베드로를 중심으로 해서 복음이 증거되었다면, 이제부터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의 전도 여행을 중심으로 내용이 전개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까지는 예루살렘 교회가 선교의 중심축이었다면 이제부터는 이방 땅에 세워진 안디옥 교회가 선교의 중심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라는 이 말씀처럼 선지자와 교사는 초대교회에서 중요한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선지자는 주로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사람들에게 전하고 또 하나님께서 하실 앞으로의 일들에 대해서 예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교사들은 탁월한 지혜로 말씀을 가르치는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이름을 바나바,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 사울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바나바가 맨 앞에 있는 것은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의 대표 사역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헤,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마나엔의 어머니가 분봉왕 헤롯의 유모였다라는 것입니다.
예, 헤롯과 마나엔은 같은 젖을 먹고 자랐지만 한 사람은 세례 요한을 죽이는 인생이 되었고 다른 한 사람은 복음 전도자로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 절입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들은 주를 섬겨 금식하였습니다. 이 섬겨라는 말은 예배하였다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안디옥 교회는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졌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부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디옥 교회의 이런 선지자들과 교사들, 사역자들은 안주하지 않고 육을 죽이고 성령님께 민감하기 위해서 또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금식까지 하면서 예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예배하며 금식할 때에 성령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바나바와 사울을 이방인의 선교를 위해 따로 보내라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고 삼 절에 보시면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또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나바와 사울을 보냅니다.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의 대표 사역자, 요즘으로 말하면 담임 목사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성경을 열세 권이나 쓴 그런 사람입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사역자 두 사람을 성령님께서 선교지로 내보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사역자들을 내보낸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두 사람이 이방 선교사로 나간다는 것은 안디옥 교회 입장에서 매우 큰 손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안디옥 교회는 금식하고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다시 확인하고 바나바와 사울을 안수해서 내보냅니다. 안디옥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선교가 형편이 되면 하고 형편이 안 되면 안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형편이 되든 안 되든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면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순종하는 것이 선교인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라고 말씀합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안수를 받고 파송받았지만 실제로는 선교를 위해 두 사람을 보낸 분은 성령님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 절에서도 성령님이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라고 하셨고, 사 절, 사 절에서도 성령님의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교사가 세워지고 파송되는 과정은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복음 전파 사역은 겉으로는 사도들이 주인공인 것 같지만 사실 그 배후에 모든 것을 결정하시고 모든 것을 행하신 분이 성령님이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소개되는 교회 탄생과 성장과 복음 전파 모든 역사는 모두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우리는 성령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성령님의 지시와 권면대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와 우리 교회를 통해 성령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되어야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할 수 있으니까요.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하기 위해서 안디옥 교회가 한 것은 주를 섬겨 금식하고 그리고 또 기도하고 금식하며 성령님의 이끄심을 받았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기도로 분별이 잘 되지 않는다면 금식도 하면서 성령님께 귀를 기울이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러한 우리의 삶과 사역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두 사람은 실루기아에서 구브로 그리고 살라미에 이르렀습니다. 오 절입니다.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살라미에서 바나바와 사울은 요한과 함께 유대인의 회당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누가 믿었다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들이 성령님의 인도로 복음을 전했지만 두드러진 성과가 없었던 것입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파송받아서 선교를 나갔지만 처음부터 잘 되지 않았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나갔지만 당장의 열매가 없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바울이 아시아로 가서 말씀을 전하고 싶었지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의 첫 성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성령님께서 가라고 하셔서 가서 전했지만 그곳에서는 감옥에 갇히고 간수와 그 가족들만 믿게 되었습니다. 성령님께서 말씀하셔서 순종하여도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간수 가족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실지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그 뜻에 순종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육 절 칠 절입니다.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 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구브로에서 바나바와 사울의 초기 선교 사역에 별 성과가 없었습니다마는 이 바보에서 이 구브로 총독 서기오 바울을 만납니다. 그리고 총독 서기오 바울은 바 예수라 하는 거짓 선지자 마술사 그 사람과 함께 있었습니다. 이 팔 절에서 이 마술사 이름을 엘루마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바 예수는, 이 바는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디매오가 디모의, 디매오의 아들이었던 것처럼 이 바 예수는 예수의 아들이다라는 뜻입니다. 그 아버지 이름이 예수였던 것이죠. 이 바 예수가 총독 서기와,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 함께 있었다라는 것은 그의 영향을 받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총독 서기오 바울이 바 예수를, 이 거짓 선지자 바 예수를 항상 측근에 두고 자문을 구하고 그렇게 함께 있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 총독을 통해서 구브로의 사단의 통치가 풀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총독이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이 거짓 선지자 마술사 엘루마가 계속 대적하며 총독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방해를 하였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복음을 전할 때 옆에서 계속 방해하고 비난하고 공격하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구 절에서 보시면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동안에는 계속 사울이라고 기록을 했었다가 이제 바울이라는 호칭이 등장합니다. 이 본문 이후에 사울이라는 이름은 다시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 사울은 사울 왕도 있었던 것처럼 유대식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로마식의 이름입니다. 이방인을 이제 전도하기 위해서 이 바울이라는 로마식의 이름을 주로 이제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바울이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엘루마를 보니 성령께서 눈을 열어주셔서 엘루마의 실체가 적나라하게 보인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입니다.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복음을 듣지 못하게 방해하는 엘루마에게 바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능력과 위엄에 찬 목소리로 그치지 않겠느냐라고 강력하게 꾸짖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바울의 선포가 떨어지자마자 하나님의 심판이 엘루마에게 덮쳤습니다. 얼마 동안이라고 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 동안. 일시적으로 시력을 상실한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 엘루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회개할 시간을 주신 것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침을 놀랍게 여기니라. 거짓 선지자 엘루마가 맹인이 된 것을 보고 총독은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살아계심을 알게 되고 믿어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순종하여서 복음을 전하였지만 살라미에서 아무런 결실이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바나바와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냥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계속 순종하며 찾아가고 전하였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오 절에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결실이 있어서만 아름다운 그런 것이 아닐 것입니다. 비록 결실이 없어도 열매가 없어도 순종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는 그 발이야말로 더욱더 아름다운 발일 것입니다. 그렇게 멈추지 않고 순종했던 바나바와 바울은 바보에서 총독을 전도하게 되는 놀라운 열매를 본 것입니다. 우리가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성령님께 순종하며 계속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음을 전하게 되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열매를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열매가 있든 없든 항상 이 복음 전하는 일에 힘쓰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거 없고 손에 잡히는 거 없어도 언제나 하나님 신뢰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뜻만을 구하면서 오직 그 뜻을 이루기를 간절히 갈망하고 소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혹 하나님 열매가 없어도 이 복음 전하는 일을 하나님 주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당장에 우리 보이는 거 없어도 하나님, 우리 선교사들의 그 죽음이, 선교사들이 흘린 그 피가 오늘날 이 한국 땅에 수많은 십자가를 세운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이 복음의 빚진 자 되어 하나님 주님의 마음 가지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삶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누구에게 찾아갈까요? 누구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까요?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어떻게 전하면 좋을지도 가르쳐 주시옵소서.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귀를 열어서 주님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순종하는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여름 사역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금요일부터 우리 유치부 성경학교가 시작되고 다음 주에는 중고등부 그리고 초등부, 초중등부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일이 사람의 뜻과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초대교회처럼 하나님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 진행되는 그런 여름 사역이 되게 역사하여 주십시오. 사역자와 모든 교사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게 하시고 하나님 성령님께서 계시하시고 말씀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여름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직 성령님께서 둘러 진쳐 주시고 성령님께서 임하시고 역사하시는 여름 사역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린 유치부 어린 심령들에게 예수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이 참된 예배자로 세워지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또한 컨퍼런스와 하나님 여름 성경학교 모든 사역 가운데 하늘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이번 여름 사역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금식하며 기도하는 사역자와 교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그리하여 성령께서 마음껏 일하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어둠의 권세 조금 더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보혈로 덮습니다. 천군 천사들을 파송하여서 보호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이들 심령에, 우리 다음 세대들 심령에 오직 주님만을 갈망하는, 간절히 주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는 그런 갈망들을 부어 주시옵시고 그 갈망에 응답하시는 시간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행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도 변함없이 주님 앞에 엎드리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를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하나님 기도 가운데 주님을 만나는 그런 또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